못 씁니다. 3번의 before는 was taken 과거 못 씁니다. 4번의 ago는 had taken, had had taken 말도 안 돼요. head 아파 죽겠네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죠. ago는 과거 동사랑 쓴다. 그죠? 뭐뭐 before는 또는 before는 과거 완료랑 쓴다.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습관화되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현재 완료랑 종종 쓰여진다라는 사실도 같이. 그래서 완료 동사와 쓰는 것은 before고 과거 동사와 쓰는 것은 ago다. 1번이 정답입니다. 13번 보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라라고 되어 있는데 13번도 여러분 just now도 언제나 과거랑 쓰죠? just now는 방금 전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언제나 과거 동사랑 씁니다. 그러니까 완료 동사랑 쓰려면은 now를 지워야 돼요. just는 have pp랑 쓰죠. 그죠? I've just finished. 그래서 have just finished라고 쓰죠. now란 말은 당연히 현재랑 써야 되니까 just now는 과거랑 쓰고 just는 완료랑 쓰고 now는 현재랑 쓴다. 따라서 답은 1번이다. 1번이 틀렸다. Just를 지우고 now를 지우면 되겠네요. I've just finished a book about a piano player whose sole ambition, 그 연주자의 유일한, 그죠? Whose 하면 and his and her의 개념이니까 명사인 ambition까지 인생의 그의 그 피아노 연주자의 유일한 그러한 바로 야심은 was to perform for the Pope, 교황을 위해서 공연하는 것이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에 now를 지운다. 14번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뭐뭐 하자마자 곧 뭐뭐 했다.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과거가 보이면 앞에는 hardly, scarcely가 관련된 구문이 나오면 되고 hardly, scarcely가 문두에 있을 때는 도치됐는지 보고 답은 4번밖에 없네요. 3번은 정치죠. The game had begun이니까 hardly had the game begun. 도치. 4번이 정답. 15번 옳은 거 찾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옳은 건 1번이에요. 자, hadn't pp when before도 있죠. Hadn't pp when과 before 구문은 <clears throat> 자, 미처 채 뭐뭐 하기도 전에 뭐뭐뭐 했다는 뜻이죠. 그렇죠? 이 구문까지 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hadn't pp when 그 소녀는 1마일을 채 걷기도 전에 지치고 말았다. Got tired.
1번이 정답. 그러니까 2번은 왜 틀렸는지 봅시다. It does not matter. 중요하지 않습니다. which가 쓰이게 되면 관계대명사라서 불완전한 문장인데 뒤에 or not이 있으니까 접속사 which 대신에 whether를 써야죠. Whether A or B. 그 사람이 그 계획을 승인해 주든지 그렇지 않든지 중요하지 않다. which 대신에 whether를 쓴다. 접속사. 3번. 나는 recommend 권고하였다. 그가 오후까지는 그 작문 숙제를 끝내야만 한다고, 끝내야만 한다고. finished 하면 안 되죠. 당위성이죠. should finish.